Cold joint란 concrete 타설 시에 거푸집 전도, 기계 고장 등으로 인해서 concrete 타설이 중지돼서 당초 타설 시 계획에 없던 장소에 생기는 시공이음을 말해. 계획적인 이음이 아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나 수밀성을 따졌을 때 접합면이 불완전해. 그럼 cold joint의 문제점은 뭐가 있을까? 먼저 강도와 내구성이 저하될 수 있겠지? 계획에 없던 위치니까 해당 부위의 전단력 영향에 대한 선검토가 안 되어 있을 테니까. 또 해당 부위의 지수판 등을 미리 심어놓을 수가 없었을 테니 수밀성이 저하되고 따라서 물이 cold joint에 쉽게 침투되어 철근을 부식시킬 수도 있겠지. 또 cold joint를 따라서 균열이 발생할 위험도 있어. 그럼 cold joint의 원인에는 뭐가 있을까? 시공계획상 원인으로는 레미콘 운송계획 미흡과 운반장비 계획이 미흡했다고 볼 수 있고, 재료 배합상의 원인으로는 시멘트의 품질 불량과 부적절한 배합 관리를 들 수 있고, 시공상의 원인으로는 거푸집 거치가 제대로 되지 않았다거나 레미콘 운반 시간이 미준수되었거나 타설의 순서와 구획을 무시한 시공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어. 그리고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예상치 못한 급격한 기상변화도 원인이 될 수 있지. 또 cold joint의 발생 시기는 경화 후에 압축 강도가 3.5메가파스칼 이상이 될 때와 25도씨 이상일 경우 1시간 경과하면 발생될 수가 있으니 조심해야 돼. Cold joint의 방지 대책에는 뭐가 있을까? 무엇보다 작업이 중단되지 않도록 치밀한 사전계획과 점검을 해야 하고, 인원, 장비, 자재에 대한 우천 대비 계획을 잘 세워야 되고, 운반, 배차 계획, 타설 계획도 잘 세워야 되며, 타설 중 사고가 나지 않도록 타설 준비도 잘 되어 있어야 돼. 또 그럼에도 불가피할 시에는 응결 지연제를 사용해서라도 cold joint를 막아야 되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cold joint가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경화 전에는 워터젯이나 에어젯으로 굵은 골재를 노출시킨 후에 새로운 concrete로 이어치기를 해야 되고, 경화 후에는 chipping을 한 후에 타설 전에 충분히 표면을 흡습해서 부착성을 확보한 후 새로운 concrete를 쳐야 되겠지. 지금까지 다룬 시공이음, 신축이음, 수축이음을 정리하자면 역할, 간격, 시공법 순서로 정리해볼게. 신축이음은 변형 수용, 2차 응력, 얇은 벽 6에서 9m, 두꺼운 벽 15에서 18m, 절연, 이음체 음재, 다엘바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수축이음은 수화열, 온도변화, 외력 변형 억제, 부재 높이의 1에서 2배, 통상 4에서 5m, 커팅, 가삽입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 시공이음은 거푸집 반복 사용, 야간 작업 조절, 이음부 거칠게 흡습 이렇게 정리해볼게. 이 정도만 정리하고 나머지 살은 잘 생각해서 붙이면 될 것 같아.